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요즘 여러분 벚꽃 많이 즐기고 계신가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경기 남부 쪽인데요. 오늘 아침에 딱 창문을 여니까 벚꽃이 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 벚꽃이 완전히 만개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올해 봄에 입겠다면서 제가 이런저런 지금 원피스를 좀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블라우스를 상당히 많이 만들었어요. 봄 시즌에. 블라우스가 그런 거 있죠. 블라우스 하나만 입기는 조금 아직은 조금 썰렁하고, 소매가 굉장히 이렇게 넓은 경우에는 또 블라우스를 자켓 안에다가 입기가 좀 힘들단 말이죠. 그리고 막 프릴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다 이런 것도 자켓 안쪽에다가 이렇게 프릴이 구겨지도록 이렇게 입기는 좀 곤란한 면이 있어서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그런 조끼 모양 튜닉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도 작년에 벚꽃 막 필 때쯤에 만들었던 블라우스라서 상당히 여기 주름 엄청 많이 잡아놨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거는 하나만 입어야지 어디다가 안에다가 받쳐 입기가 힘들더라고요. 요 조끼 튜닉을 만들었더니 아, 요거랑 같이 입으면 되겠구나. 저 지금 여기 벚꽃색이라서 브로치도 하나 달아놨는데 요것도 사실 아이가 입던 코트에 달려있던 꽃 아까워서 떼어놨다가 지금 본드로 이렇게 브로치 그 뒤에 이렇게 딱 꽂는 거 그거만 붙여가지고 <laughs> 뒤에는 그냥 V 모양으로 하거나 그러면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리본을 좀 묶어줬어요. 제가 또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튜닉이라는 이름이 약간 좀 어색하기는 해요. 사전에 한번 찾아봤더니 옛날 고대 그리스 시대에 사람들이 입던 의복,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옛날 영화에서 보던 수도승 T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가운데 줄 하나 이렇게 헐렁하게 매고, 특징은 양 옆에가 튀어져 있다는 거죠. 안에다가 바지를 입거나 치마를 입거나 이렇게 자유롭게 입을 수 있는. 저는 지금 요 정장지를 한번 사용해서 만들어 봤어요. 그런데 진짜 솔직히 정장지가 만들 때마다 굉장히 힘들다는 생각을 해요. 바늘땀이 울기가 상당히 쉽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장지를 또 사용하고 싶었던 거는 봄 되면은 정장 자켓 정장 이렇게 탁 이렇게 촥 떨어지는 이런 거 하나 또 입고 싶잖아요. 그래서 도전해봤습니다. 가지고 있던 조끼 원피스를 대고 그립니다. 소매 부분을 넓게 그려주었어요.
재단 후에 각 부분에 심지를 붙여 놓았어요. 겉조끼 2장과 함께 안감 2장을 준비합니다. 안감은 진동까지 커버할 수 있을 만큼의 길이로 만들어 주었어요. 겉감 2장의 어깨를 재봉해서 가름솔로 만들어주고 안감도 마찬가지로 어깨선을 재봉해서 솔기를 평평하게 다려놓습니다. 뒤에 들어갈 리본은 먼저 만들어 놓았어요. 겉감과 안감을 겹쳐놓고 그 사이에 리본을 끼워 네크라인을 재봉해 주었어요. 저는 오늘 조금 다른 방법으로 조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위집을 넣어 뒤집은 후에 다림질로 시접 부분을 잘 다려주고 그 위를 상침했어요. 옆선의 재봉은 안감 따로 겉감 따로 하면서 겉감의 트임을 만들 자리까지만 재봉하였습니다. 그리고 안감의 밑단은 지그재그로 처리했고요. 옆 트임을 만들기 위해서 각각 지그재그로 박은 후에 다림질하여 접어 놓았어요. 밑단도 마찬가지로 심지를 붙였지만 정장지라 그런지 직선 재봉이 쉽지는 않았어요. 밑단에서 시작해 디귿자 모양이 되도록 재봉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동의 시접을 안으로 접어가면서 상침하여 마무리하였습니다. 저는 쉽게 하려고 순서를 바꾼 건데 오히려 마무리가 좀 어려웠습니다.
옆에 그냥 선 쫙 박아서 옆에 트임 없이 만든다면 그냥 조끼 원피스 같이 되겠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봄 원피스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